가고 싶은 꽃샘.
동네상권 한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쌤, 여기는 뭔가 향긋한 냄새도 좀 나고.
네. 그렇죠. 이 도심 한복판에서 도대체 무슨 냄새일까요?
네. 먹는 건 아닙니다.
네.
<laughs> 여기 어딘가요?
바로 신선한 꽃향기.
네.
여기 종로 꽃시장이에요.
종로 꽃시장이요?
예.
제가 양재 이쪽은 들어봤는데.
양재에도 있고 고속터미널에도 있고 남대문 시장에도 있어요. 종로통이면 대한민국 서울 제일 중심가잖아요.
그쵸.
이 한복판에 꽃시장이 있는데 여기 꽃 노점이 100여 개가 쭉 있습니다.
네. 그렇게 많이 있어요?
예. 꽃시장이라고 해서 꽃만 있는 건 아니겠죠. 뭐 다 여러 가지 다육식물이며 씨앗이며 나무들, 다양한 식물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좀 우아하게 걸으면서 꽃 구경을 하고 꽃과 대화도 좀 하고.
그렇죠. 꽃향기에 취하고 그런 식물을 보면서 정신도 맑아지고 그런 기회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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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지금 씨앗 가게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종로 양사길 꽃시장 지부장 박미숙입니다.
가게 이름도 설명하셔야죠.
<laughs>
<laughs>
화신씨앗 박미숙입니다.
네.
네.
그렇죠.
여기 씨앗이 진짜 종류가 되게 많아요.
네.
저는 상추 그냥 한두 개, 배추 하나 <laughs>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laughs> 지금 여기 씨앗 종류가 몇 가지 종류 같아요?
종류로 친다면은 한 수천 가지 되겠죠. 뭐 채소만이 아니라 꽃이든 무슨 야생화든 전체적으로 다 종자라고 나오는 것은 다 취급이 가능하니까 종류는 많은데 보편적으로 이쪽에서 많이 되는 거는 한 1,000가지 정도? 네.
1000가지 정도? 아니, 사람이 살면서 도대체 나물 종류를 몇 가지나 먹을까요? <laughs> 평생 동안. <laughs>
맞아요.
나무를 우리는 모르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죠. 지금 여기서 한 회사에서 나오는 품목만 쳐도 이렇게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전체가 다 나온 건 아니고 그 회사의 대표적인 물건들만 나온 게 요 정도니까.
<gasps> 많이 찾는 제품들.
예, 그러죠. 소비성이 제일 많은 것들.
지금 이 서울 시내 꽃시장이 어디 어디 있죠?
지금 양재,
양재,
양재.
남대문, 그리고 터미널, 그리고 종로.
남대문, 터미널. 여기가, 예, 여기 종로 6가.
네 곳.
예.
여기 이제 몇 년 됐죠? 꽃시장이 들어선 게?
이쪽 10년이요.
10년.
네.
그전에는 요 종로 5가 쪽에 다 노점상들 막 그렇게 있던, 찻길 쪽에.
그러죠. 찻길 쪽으로. 예, 찻길 쪽에 있었고 좀 정리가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한쪽으로 같이 모여서
이렇게 다 모아놓으니까 좀 어떻습니까?
뭐든지 장단점은 있죠. 같이 있으니까 손님 입장에서는 편리한 점. 한
그건 장점.
네.
네.
군데서 다 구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근데 이제 단점은 너무 우리가 이렇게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경쟁력.
단점은? 네.
그쵸.
아니, 근데 경쟁 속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정한 승자는?
<laughs> 근데 워낙에 이제 품목도 많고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그래도 품목 많고 모든 게 다 구비가 돼 있으니까는 우리도 파는 입장에서도 저쪽 건너서보다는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이제는 점차 나아지고 있으니까 좀 괜찮아질 거예요.
야,
아무래도 씨앗이라고 하면 왠지 봄에 많이 사러 오시는데 봄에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손님들이.
그러죠.
그쵸?
예.
그러면 언제가 가장 손님들이 많이 오나요?
저희가 제일 바쁠 때는 3, 4, 5월.
아,
3, 4, 5는 어느 시즌 어디든 전부 다 시즌이라고 봐야겠죠.
역시 그때 뭘 심고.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여기는 어차피 가꾸고 이쁘게 꾸미기 위해서 오시는 길이기 때문에 뭐 요즘에 겨울철에도 오셔서 이제 집 단장하시고.
맞아요.
야, 이 씨앗 정말 완전 생명력을 상징하는 건데 여기 오니까 저도 뭐 좀 사다가 심고 싶은 생각이 그냥 새록새록 <laughs> 이 마음 속에서 씨앗이 막 <laughs> 이렇게.
순수한 마음.
먼저 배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일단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말씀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다육식물 가게에 와 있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제 이름하고
여기는 가시와 다육이에요. 이름은 신운선.
여기 이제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10년이요.
그럼 이 꽃시장 시작할 때 들어오셨네요?
네.
대부분 여기 상인들이 그때들 다 들어오셨죠?
예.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다육 식물들을 하셨어요? 다육이들을?
한 12년 된 것 같아요.
아, 그전 그럼 여기 오가에서 노점하실 때부터.
저 길 건너에서부터. 예. 예.
여기 지금 현재 있는 다육인 몇 가지 정도나 돼요?
안 따져봐서 모르는데 보통 5, 60까지는 돼요.
이쪽까지 하면 뭐 엄청, 엄청 많은데?
예. 똑같은 것도 많아.
아.
똑같은 거는 많은데 이제 이름이 또 다 틀려서 그렇지.
근데 되게 처음 본 것들이 되게 많아요.
예, 다 수입품도 많고 그래서 그래요.
어머!
이런 거. 요건 스페인에서 온 거고, 이런 건 이제 우리나라에서 씨 뿌린 거고요. 이런 거는 이제 일본에서 직수입 온 거예요.
다 국적들이 다 다르네요.
예.
그러면 주로 이 다육이들은 어떤 사람들이 많이 사갑니까?
젊은 사람들 한 30, 40대?
이것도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 완전 매니아층이 형성돼서 나름 전문적으로 키우는 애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예, 많죠. 전문적으로 키우는 사람도 많고 이제 알고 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 지나가다가 이뻐서 사는 사람도 있고.
아무래도 그 다육이가 좀 키우기가 쉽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나 아니면 누구나 좀 쉽게 사기도 하고 또 선물용으로도 많이 사거든요.
예.
사실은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오죠, 여기.
많이 오죠, 여기 젊은 사람들.
아, 요렇게 꽃이.
여기 예, 이렇게 피고 이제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가요. 이렇게 꽃 피면 하나에 다 이렇게 꽃 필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크게 되는 애들 아니에요?
아니요. 얘는 이제 키는 안 크고 이렇게 새끼만 치는 거 이렇게.
아.
번식.
<laughs>
얘기 들어보니까 아, 나름 요 다육이의 매력이 여기저기서 많이 느껴질 것 같네요.
네.
요즘 사람들 유행처럼 많이 키우죠?
많죠.
엄청.
많아요. 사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
알겠습니다. 오늘 좀 말씀을 그래도 들어보니까 잘은 몰라도 아, 다육이 대략 이런 것 좀 알겠네요, 덕택에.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난 전문 가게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 꽃시장에서 난과 야생화를 취급하는 양성봉이라고 합니다.
이 난 조금 해도 저는 난 하면 괜히 무서워.
네.
키우기 어렵지 않나요?
글쎄, 이제 자연 상태에 있는 것을 인간들이 인위적으로 키우는 거다 보니까 그 자연 조건에 적합하게 맞춰줘야 되는데 일반 취미가들이 시작할 때는 그 면이 조금 힘들 겁니다.
아, 그럼 원래 난은 자연 상태면 어떤 데서 자라요?
아.
저희들은 이제 반 그늘을 좋아하고요.
반근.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음지식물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음지식물은 아니고요.
네.
햇빛이 필요로 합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햇빛이 필요하냐 그거에 따라서 반음지식물이라고 할 수 있죠.
난이 종류가 여러 가지던데 지금 여기 있는 난은 무슨 난이에요?
그래서 이제 크게 나누면은 학명으로는 심비디움이라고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영어로 써도 죄송한데 오차드라고 하는데,
예. 예.
아,
오차드, 예.
예.
오차도.
그래서 외국 사람들은 주로 이제 심비디움으로 통칭을 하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동양권에서만 오차드라고 용어를 쓰는데, 그래서 이제 크게 나누면은 동양난, 서양난으로 나눌 수 있고요.
아, 네.
예, 그래서 동양난은 주로 우리가 동양난 하면은 선물용, 이 승진이나 전보했을 때 보내는 난들이 주로 동양난 종류, 그리고 이제 개업 인사 때 보내는 난들은 서양난 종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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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좀 이렇게 근데 난처럼 비싼 식물을 취급하시면 이 김영란법 이후엔 어때요? 선물하는 게?
그래서 이제 이 취미가들이 하는 것은, 취미가들이 사실상 뭐 김영란법에 저촉이 안 되는 선물용으로 나가는 동양난 정도는 선물이 하는데 부담이 없으신데, 이 춘란이나 풍란 종류는 가격이 고가이다 보니까 김영란법에 저촉도 될 뿐더러 이 선물을 하시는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지인들끼리 이제 서로 주고받는 이런 형태로만 하지 선물용으로는 잘 보내지 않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지금 관엽식물 가게에 와 있습니다.
예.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종로 6가에 있는 꽃시장 특화거리인데요.
네.
예, 이명박 대통령 때 G20 한다면서 종로 대로에 있는 그 꽃가게들을 전부 이쪽으로 유치했어요.
아, 네.
예, 전부 다. 여기는 이제 주로 생화만 취급을 하고요. 생화.
네.
예. 화분에 심어져 있는 이제 공기 정화용 식물, 실내용 이런 것만 이제 전문으로 하는, 네, 그 한 130개가 유치돼 있어요.
네.
점포가. 예.
아, 그럼 여기에는 지금 몇 가지 정도가 있어요?
뭐 종류는 뭐 관엽식물 제가 취급하는 건 한 200가지. 예. 예.
어.
그리고 봄에는 잔잔한 것까지 다 하면 한 2,000가지 정도 돼요.
제가 여기 보니까 눈에 익숙한 것도 있고 생소한 것들도 있어요.
예.
저런 금전수 저런 거는 개업할 때 이럴 때 좀 네네네, 선물용으로 많이 봤었거든요.
종류가 하도 많아서. 예. 실내 공기 정화용으로 많이 써요. 예. 그래서 이 관엽식물은 내가 알기로는 종류가 한 수만 가지인 걸로 알고 있어요.
헉, 수만 가지요?
그 1, 2천 가지는 많은 게 아니죠. 예, 수만 가지나 많은데, 이런 금전수라는 이런 것들은 잎이 이게 돈나무, 돈처럼 생겼잖아요.
네.
가지런하게.
네.
그래서 금전수 돈나무라 그래요. 근데 요거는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미래 이 알뿌리가 있어요.
그러면 네.
밑에 있어서 그 자주 물을 안 줘도 돼.
네.
자주. 예. 그리고 한 달에 한 번만 물 주면 되고 햇빛 없이 실내에서 잘 크는 식물이라.
아.
그래서 개업집에 주로 식물이 실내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내에 가니까 잘 살고 돈 들어온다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좋아해요.
아, 그 돈 들어오는 화분?
예, 금전수.
아, 그래서 그렇구나.
금전이 돈이잖아, 돈. 예.
네네네. 지금 둘러보니까 금, 돈, 행운, 대박 이런 식물들만 지금 다루고 계시는데 제가 또 앞으로 대박이 나야 되는데 <laughs> 사장님 저한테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으신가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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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런 요 앞에 요 행운목이라는 게 있어. 행운목.
행운목이요? 네.
행운목은 이제 언제 꽃이 필지 모르니까 꽃이 피면 행운이 찾아온다 이래서 행운목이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언제 꽃 필지 몰라 진짜. 예. 어떤 사람은 100년 돼야 핀다 그런 사람도 있고 뭐.
<laughs> 저 100년 안 돼요, 사장님.
아니 어떤 사람은 이제 그런 사람도 있는데 보니까 1, 2년 지나면 다 피더라고. 예.
그러면 저는 저걸로.
베란다에서 햇빛이 들어오면 꽃이 피는데 향이 말도 못하게 좋아요. 저게 향이.
아, 그래요?
그래서 유명해요, 행운목이. 오케이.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자, 오늘 이렇게 꽃과 다양한 식물들을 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았어요.
기분 좋죠? 이렇게 이 침침한 도시에서 이렇게 자연을 만난다는 것 참 행복한 일이죠.
네. 네. 쉽지 않죠.
예.
맞아요. <gasps> 와.
감도 열리고 가을 분위기 물씬 풍기네요.
아니, 너무 신기한 것도 너무 많고요. 제가 보지 못했던 것도 되게 많았어요.
저는요, 여기 오면 프랑스 파리에 가면 노트르담 성당 근처에 노천 꽃시장이 있어요.
네. 네. 아, 네.
그러면 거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거긴 이렇게 밀집돼 있는 형태인데, 여기 오면은 가끔 이 파리의 세느강변을 걷다가 꽃시장에 들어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네. 네. <laughs> 역시 낭만.
이렇게 착각에 빠져서 살 수 있는 이런 멋을 제공한다는 게 얼마나 이게 도시가 갖고 있는 어떤 다양함이겠어요?
<laughs> 네. 역시 낭만 고쌤입니다.
아, 낭만, 낭만, 낭만하면 저 따라오기 힘듭니다.
<laughs> 네.
예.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슬슬 걸으면서 쭉 더 살펴보기로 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가고 싶은 꽃샘
동네상권 한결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